음식은 가히 손맛이라고 하죠. 오로지 맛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고 정성을 가득 담은 음식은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테마 맛집, 비주얼은 물론이요 손맛 가득한 다양한 수제 음식을 소개합니다. 테마 맛집이 첫 번째로 찾은 곳은 부산 해운대구에 위치한 음식점. 마치 뉴욕에 온 듯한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곳에서 만나볼 첫 번째 주인공은 저거 햄버거 같은데요? 빠르게 주문하고 빠르게 먹을 수 있다는 점에서 바쁜 현대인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햄버거. 하지만 이곳의 햄버거는 조금 특별하다고 합니다.
여기 육즙이 되게 살아있고 패티가 너무 촉촉하고 불맛이 엄청 강해요.
수제버거라서 그런지 다른 버거랑은 약간 차원이 다르고 또 비주얼도 되게 좋았어요.
패스트푸드라고 정성이 안 들어간다는 편견은 안녕. 정성을 가득 담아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다는 수제버거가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저희는 햄버거에 들어가는 패티와 소스를 직접 만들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손님들께 정성이 가득 들어간 햄버거를 대접하고 있습니다.
자고로 최고의 버거는 부드럽고 육즙 가득한 고기 패티에서 갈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남다른 풍미를 자랑하는 요 고기 패티에 맛의 비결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는 한우 1등급 고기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가장 좋은 식재료를 사용해야 좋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된 고기는 3일 동안의 숙성을 거쳐 이제 손님들께 부드러운 식감을 제공하는 이제 음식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패티는 물론 소스도 직접 만든다는 이곳. 수제 소스는 맛의 품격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죠.
뉴욕 현지에서 먹을 수 있는 햄버거의 맛을 구현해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해왔는데요. 수제버거라는 게 패티도 중요하지만 완벽한 합을 내기 위해서는 소스도 직접 배합해서 만들어 쓰고 있습니다.
부드럽게 숙성된 두툼한 패티들은 그릴 위로 직행. 불맛 가득 입혀진 패티의 고소한 냄새가 주방 안을 가득 메우는데요. 육즙 가득한 고기 패티와 함께 빵 위로 차곡차곡 신선한 fresh 채소까지 올려줍니다. 한 번 맛보면 잊혀지지 않는 강렬하고도 절대적인 맛. 먹는 순간 뉴욕, 뉴욕의 거리가 생각나는 요 수제버거의 맛을 잊지 못해서 찾아오는 손님들도 아주 많다고 하는데요. 한 입 크게 베어무는 순간 아삭한 양상추의 식감은 물론 육즙이 입안에서 팡팡 쫙 퍼진다고 합니다. 두 손 가득 쥐고 베어 물다 보면 눈 깜짝할 새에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더 패티도 두툼하고 또 분량도 강하고 더 담백하고 건강한 햄버거를 먹는 것 같습니다.
뭐 일반 패스트푸드라고 생각했던 햄버거가 확실히 이제 정성이 많이 간 수제로 다시 태어나니까 일반적인 햄버거를 먹는다는 게 아니라 하나의 식사를 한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런 패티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새로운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무슨 충격이요?
맛의 충격? <laughs>
버거 자체에 일단 소스랑 패티랑 이제 빵이 잘 어우러진 것 같고 약간 미국 정통 버거의 맛을 조금 느낄 수 있어서 다른 버거들보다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정성 가득 수제 음식을 찾아서 두 번째로 찾은 곳은 부산 동래구에 위치한 음식점인데요. 한상 가득 차려진 식탁 위에서 보이는 건 다름 아닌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바삭함의 강자 돈가스입니다.
맛있어. 여기는 사장님이 만드셔서 그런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요.
여기 일반 돈가스도 맛있는데 햄이랑 치즈 들어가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돈가스 하면 맛의 비결은 두툼한 고기에 있겠죠. 먹기 좋은 크기로 일정하게 자르고 있는 고기의 저 빛깔부터 좋아 보이는데요.
저희는 국내산 유황 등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고기가 부드럽고 잡내도 없고, 그다음에 우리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항상 음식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싸도 좀 좋은 등심을 쓰고 있습니다.
유황을 먹인 돼지 등심을 차곡차곡 쌓아 준비한 다음 간을 맞추는데요. 이때 등장한 의문의 분무기.
뿌리고 계신 거 뭔가요?
이거는 레드와인입니다. 저희 집에 있는 모든 돈가스는 레드와인으로 숙성을 시키고요. 레드와인을 쓰는 이유는 아무래도 고기 잡내라든가 고기 부드러움을 위해서 레드와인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돈가스 가는 곳에 소스가 따라가야죠. 깊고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여기에도 손맛이 빠질 수 없겠죠.
저희는 돈가스뿐만 아니라 소스도 직접 매장에서 끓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돈가스도 중요하지만 소스 역시도 돈가스를 훨씬 더 맛있게 하는 부분이라 직접 끓이고 있습니다.
햄과 체다 치즈를 품은 고기에 밀가루 반죽을 골고루 발라 튀김옷까지 예쁘게 입혀주면 투하 준비 완료! 햄과 치즈를 머금은 등심이 바삭바삭하게 튀겨지는 이 소리 들어보세요. 소리만 들어도 군침이 절로 난다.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돈가스를 건져내 반으로 가르면 척척한 햄과 치즈가 먹음직스럽게 우리를 반깁니다. 안녕! <laughs> 하나부터 열까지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는 햄치즈 롤가스 한상 차림 대령이요. 바삭한 튀김옷 안에 알찬 속재료들의 조화는 요 색깔만 봐도 알 수 있죠.
짭조름한 햄과 고소한 치즈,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하는 등심가스의 만남은 그야말로 환상적입니다. 여기에 손맛과 정성이 가득 들어갔다고 하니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수제로 만든 돈가스라서 그런지 정성도 많이 들어간 것 같고 안에 또 햄하고 치즈가 또 잘 어우러져서 또 고소한 맛이 더 가미된 것 같고 너무 맛있는 것 같습니다.
햄이랑 치즈가 조화가 너무 잘 돼서 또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다른 돈가스 집보다 훨씬 고기가 두꺼워가지고 그게 씹는 식감이 있어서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소스도 여기서 직접 사장님께서 직접 요리를 하신다 하는데 정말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 맛있어요. 정말 짱.
마지막으로 테마 맛집이 찾은 곳은 부산 사하구에 위치한 음식점. 이곳에서 만나볼 주인공은 누구십니까?
순대 철판구이 나왔습니다.
역시 역시. 아, 기대했던 바로 그 맛.
이것은 소시지인가 순대인가? 순대의 새로운 변신이 시작됐습니다. 이름하여 남녀노소 입맛 저격할 철판 순대구이의 등장. 순대 안에 들어가는 재료만 해도 양이 어마무시한데요. 겉으로는 보이지 않을지라도 오로지 맛을 위해 세심하게 신경 쓰는 부분이라고 하네요. 이때 콸콸 부어지는 흰 액체가 눈에 띕니다.
우유를 넣는 이유가 있나요?
예, 우유는 순대에 집어넣을 때 우유를 집어넣지 않으면 순대가 부드럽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유를 집어넣는 이유입니다.
근데 뭔가 좀 허전합니다. 잠깐, 순대하면 돼지 피도 들어가야 하는 거 아닙니까?
선지를 안 넣고 고기 순대만 이렇게 만들어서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당면도 안 넣던데요?
예, 당면도 전혀 들어가지도 않고 아주 그 순 돼지고기로 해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맛있습니다.
속 재료는 준비됐으니 노련한 손길로 돼지의 소장인 소창을 만지며 건막을 분리하기 시작하는데요. 진정 손맛으로 버무린 속 재료가 순대로 탄생되는 순간, 얇은 막 속에 투명하게 비칠 정도로 꽉꽉 채워진 걸 보니 뭐 인심은 물론 정말 소시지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완성된 순대는 철판이 아닌 펄펄 끓는 물로 직행합니다.
저희 순대는 한 20분 동안 순대를 삶고 있거든요. 근데 이 삶는 기간에 이 터지지 않도록 아주 그 신경을 써서 저희가 순대를 삶고 있습니다.
고소한 풍미를 살려줄 버터를 먼저 녹여준 다음 탱탱한 순대들을 올려줍니다. 군침을 돌게 하는 소리와 비주얼. 여기에 순대구이와 곁들여 먹으면 환상적인 맛을 자랑하는 파인애플과 참나물, 깻잎까지 철판 위에 깔아주고 혹여나 소스 모자랄까봐 남은 소스까지 쭉 짜주면 속은 알차고 육즙 가득한 순대구이 완성! 아, 비주얼만으로도 이거 입맛 다시게 하는 탱글탱글한 순대를 한 입 먹는 순간 새로운 맛에 눈을 번쩍 뜨게 된다고 하는데요. 입안에서 펑펑 터지는 고기 순대 육즙은 두 마리하면 잔소리지요. 고소하면서도 쫄깃한 식감에 당연 인기 메뉴로 핫한 철판 순대구이. 한번 맛보면 계속 생각나 발길을 끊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냥 일반 동네 순대 전혀 다르고 역시 수제 순대구나. 맛을 보려면 역시 수제로 된 순대를 먹어야 된다. 쫄깃 식감 쫄깃쫄깃하고 또 먹었을 때 그 씹을 때마다 그 느낌이 탁탁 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와서 순대 먹고 진짜 속이 너무 부드럽고 꽉 찬 느낌이라서 진짜 맛있었어요. 취향 저격입니다.
아, 순대 속은 일반 순대처럼 잡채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고기로 채워진 것 같은 느낌이던데 좀 고소하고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소세지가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크기가 좀 먹음직스럽게 좀 잘 돼 있더라고요. 수제라서 그런지 정말 그 식감은 뭐라 말할 수가 없어요. 그냥 입에 녹는다는 표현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laughs> 정성이 가득한 즐겨보세요.
수제음식
정성이 가득 스며들어있는 다양한 수제 음식들 어떠셨나요? 음식은 건강과 밀접해 있는 건 물론 때때로 따뜻한 온기를 통해 마음의 치유를 받기도 하는데요. 오늘 저녁은 정성 가득한 수제 음식으로 활력을 재충전해 보시길 바랍니다.